강의 한 잔 예진의 에티튜드.
만약에 교육 담당자가 무슨 강의 하세요 물어보는데 저 다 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 저분은 다 잘하시나 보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나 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? 전문성이 떨어져 보여요. 신뢰가 안 가요. 맞아요. 매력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제 상품에 대한 자신감이 스스로가 되게 부족했어요. 근데 내가 자신감이 있어야 내 거를 영업을 자신감 있게 하는데 내 스스로가 자신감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? 영업은 무슨커녕 이 자신감조차도 지금 채울 수가 없는 그런 상황. 제 모습이 딱 이 김밥 천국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내가 그 당장 이 김밥 천국에서 뭘 할 수 있을까? 내가 주력으로 하는 건 그래도 이 씨에스인데 제가 자동차 회사에서 사내 강사를 경험했잖아요. 그러면 내가 했던 커리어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냥 씨에스 강사가 아니라 자동차 업종의 전문 씨에스 강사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그때 딱 처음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. 이렇게 대상을 정말 타겟할 수 있거든요. 다 쪼개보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씨에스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분들을 위한 씨에스 교육 프로그램을 하나하나씩 제 걸로 표를 만들어서 메뉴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했더니요. 어떻게 됐어요? 김밥 천국에서 내가 만든 메뉴판은 적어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내가 하고 있는 분야가 있잖아요. 어떤 땡땡이라는 분야의 강사잖아요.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첫 시작을 그래도 좁혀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 타겟층을 좀 명확하게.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작은 성공의 경험을 시작으로 저 혼자만이 아니라 팀을 만들어서 프로젝트를 하고 또 제안도 하고 키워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연 매출을 그렇게 이억을 만들 수 있었고.